아, 날씨 좋다 오늘.
그러게. 춥지만.
이걸 설명할 수 없을까?
줄일까?
어? 어? 어?
와.
와.
지리네.
야, 대박. 한테 얘기해줘야지.
끝까지 바로 옆에 있었구나.
미쳤나봐.
미쳤다.
아니, 나 컵홀더 받았어.
그러니까 콜도 받으러 왔는데.
설마.
설마 커플 소진인가? 거의 이별 잠깐만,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예상을 못했다고요.
어. 어, 저기 있다, 시스트?
걔 데리고 4시간 하고요?
저거 너가 찾아놨던 데 아니야?
보이네? 맞아. 근데 예쁘다.
예쁘다. 그니까 나도 그거 하려고 그랬어.
어머, 여기 예쁘다.
아, thank you. 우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러게.
뿌에 뭐에 많은 곰이다.
곰이야?
응.
그런 거 같더라.
곰.
어제 과연 귤 디저트가 몇 개나 있을까 궁금해서 <laughs> 너가 올린 거 다 봤거든?
아, 진짜?
근데 다 곰이 있길래 그런갑다 했어.
귤과 곰.
어?
나한테 준 거.
어, 맞아. 고잉 세븐틴 그 잡지 촬영하는 편, 그러니까 자기들이 다 직접 찍는 편에서 찍은 게 잡지로 나온 거래.
응, 맞아.
그거를 여러 권 샀다고 나한테 한 권을 줬어, 보라고. 그래가지고 난 다 봐서 그냥 집에서 놓고 있었는데 가 좋대. 그래가지고 내가 갖고 있어서 뭐해. 그래서 줬지. <laughs>
앉았다 갈래?
그래 그래.
상큼한 거 하나만 해줘.
이거 또 해줘. 어머 귀여워. 나 여기 봐. 하트. <laughs>
아, 찍기 전에 내렸어. 한 번만 다시 해줘. 후가 하는 하트. 벽 쪽 보고 한번 하면 안 돼? 어, 좋아.
나 사진 찍으려고 어제 뽑은 거 들고 왔어.
응! 나도. 나의 소중히. 그리고 이거 가져왔어, 오늘은.
어?
저거 진짜 예쁘잖아.
나 장난으로 이런 친구 또 없다는데 얘가 딱 그거 캡처해가지고 진짜 또 없다 해가지고 <laughs> 집에서 혼자 심고.
소윗.
이거 우리 가 스스로 만든. <laughs>
야, 나 애기 아니라고.
만들었다고?
우리 가 저 조그만 고사리 손으로 어?
얘가 맨날
세상에.
야, 야무지게, 야무지게 귤이랑 곰까지
이런다고.
그러니까 저 귤까지 세상에.
이렇게.
저게 귤이 귤인 것도 알고.
<laughs> 진짜.
<laughs> 이렇게 짜자리까지.
네.
우리 소근육 발달 끝났다고.
아, 귀여워.
이게 그거야. 그러니까 세상에서 제일 비싼 탁구 만들고 싶어서.
세상에서 제일 비싼 탁구를 해야지 이러면서.
어른이네 돈으로 해결할 생각부터 하고. 맞아, 이거 한 거야. 되게 잘하지 않았어?
응, 탕.
그치? 이거 뭔가 이게
그 물 비눗방울 느낌.
사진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게 숟가락으로 눌러서 하는 거야.
응응응.
Yes.
그거 한 색깔 하고 닦고 한 색깔 하고 닦고 해야 되는데 <laughs> 그게 그래서 승질 내는 거야 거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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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laughs> 돌잡이 같다, 돌잡이.
이제 어디 가지? 갈 수 있는 데가 있긴 할까?
아니야, 있을 거야. 여기도 있었잖아.
그치.
응.
다 없대.
진짜 조금 해보자 이거.
어, 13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13세, 13세.
야, 여기 의자가 낮다고.
안 들려. 뭐라고? <laughs> 나 너무 낮은 데서 말해서 잘 안 들려.
<laughs> 지 할 말만 해.
애기가 어른은 식탁에 앉아있는 것 같아.
근데 애기 의자 싫다고 땡깡 부려가지고 어른 의자에 앉는 바람에 키 모자라가지고.
어, 나도 이제 나이 두 자릿수라고.
그치, 그치, 그치.
<laughs> 내 동생이 10살 됐을 때 <laughs> 그랬거든.
어, 어.
저도 이제 두 자릿수라고요?
아, 그래? 근데 이제 두 자릿수예요?
자리스 된지 한참 됐지. <laughs> 아주 오래됐다고.
아, 너무 재밌다.
밖으로 한번 가보자. 아, 콧물 난다.
콧물이 역류하는 건 아니겠지? 아래로 내려오기만 하겠지?
끔찍한 소리 하지 마.
하려고 했던 얘기나 할까?
뭐 하려
하려고 했던 얘기가 있었어?
그거,
정해놓은 거 없잖아.
맞아.
그래, 그래, 그래.
어.
뭐지? 어제 최애랑 차의 구별법
어! 나 유튜브에서 그거 봤는데.
아, 그래?
보고 싶쇼에서 그거 보고 반응한 그 클립을 봤는데 댓글이 너무 웃긴 거야.
어. 응.
최애로 삼고 차애로 삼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이런 걸 생각을 잠깐 해봤어.
응.
얘랑 카톡하다가 버스에서.
응.
그러니까 우리 말 너무 많이 해서 못 찾겠어. 아, 여기 있다. <laughs> 이거야.
이거야.
그러니까 이 순서대로 최, 차에, 3회야.
그러니까 3등, 3회 노래를 제일 많이 들어.
어.
유구한 저거가 있어.
우와.
근데 이게 고정이래. 이 이유 고정.
신기하다. 3회가 있어 본 적이 난 없는데.
나도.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말씀해주세요.
나?
생각해봤다면.
아니, 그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뭘 잘해야 한 번 더 보는 것 같아.
어.
음.
잘해야 시선이 약간 서류 <laughs> 전형 느낌.
아.
서류 전형이 잘이야.
아, 서류 전형 통과해야 돼.
그게 잘이야. 서류 전형이 잘.
최애되기 쉽지 않은데?
일단 뭘 잘해야 돼.
<laughs>
그 다음은 그때그때 다른데. 그래도 대체로 자기 눈에 귀여워야 좋지 않나?
그치. 다 귀여워.
<laughs> 여기까지 온 소감이 어떠세요?
정말
그 산대 안 산대?
포카?
어. 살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파칭 포카야, 파칭 포카.
파칭이 뭐야?
파칭이 뭐야?
이렇게 약간 그
파칭?
어.
안경이
아, 그러네.
아, 우와, 우와, 신기하다.
<laughs> 안경이 <laughs> 보여?
우와. 어. 어, 어, 어.
어.
아, 그 파칭이야.
이거는 그땐가 본데? 그 5주년 기념으로 원우.
어, 그거.
<laughs>
<laughs> 아니, 그 고잉 세븐틴 편 중에 그 빛나는 5주년?
아, 아, 아,
맞나? 무슨 5주년인데? 하여튼 무슨 5주년으로
5주년 특집으로.
약간 캐릭터 바꾸기, 약간 그 각자 멤버들의 캐릭터를 바꿔서 그런 옛날 영상들을 우리가 보면서 좀 그걸 리액션하는.
지금 저거는 부승관이 아니라 원우인 거야.
아.
어.
이거 포카 너무 예쁘다.
어, 자랑해줘.
이 하트, 호랑이 하트.
어, 오늘 가 많이 한 거.
아, 이거 두 장이나 주셨네?
아,
이거랑 이렇게 되는 거.
얘 쫑별로 가서 이렇게 쭉. 응, 응.
아이고. 말 좀 했다고 또 기침 나.
아, 어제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그니까.
나 그거 틀어보기 무서워가지고. <laughs> 그래, 오늘 못 쓴 돈 여기서 쓰고 가자.
어디로 들어가야 돼?
여기, 여기.
맨날 뭐만 한 거?
응. 골랐어?
고민 중이야.
원어드는 품절이에요.
버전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네, 어너드 품절
버전이 두 개야? 어.
내일 들어와요.
그 중에 뭘 살지 고민 중이야.
내일 밤.
음. 어, 골랐어?
고르신 분은 제
B side만 하나 있고 나머지 다 other side.
음.
저분 옆에 럭키 드로우 앞에 서주시면 돼요.
제발! 오늘은 승관이를 빌어볼까? 승관이 생일인데. 승관아, 거기 있니?